오늘 창세기 50장 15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 은혜 받은 자의 모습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은혜 받은 자의 모습은 첫 번째로 용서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요셉은 그 형들에게 참 어려움을 많이 당했습니다. 요셉이 꿈을 꾼 것 때문에 형들에게 시기와 질투도 당하였고요. 결국 미디안 상인에게 팔려서 요셉의 삶은 참 어려움의 연속이었습니다. 근데 처음부터 요셉이 그렇게 용서를 할 수 있었느냐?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의 삶을 통하여서 요셉을 다듬어 주셨기 때문에 결국 요셉은 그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한 그의 아버지 야곱이 죽을 때에 요셉에게 이야기했던 것 때문에 또 요셉은 그 형들을 용서하였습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미워하거나 원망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마 내가 살아가면서 누구를 한 번도 미워하거나 원망한 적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은 아마 없을 것 같습니다. 때때로는 용서가 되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를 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 아직 용서를 하지 못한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오늘 말씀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우리에게 갚지 않을까 요셉의 형들은 걱정하였지만 요셉은 결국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어떻게 보면 요셉은 그 형들에 대해서 복수할 수 있었고 그러한 자리에도 있었지만 또 아버지의 마지막의 말씀을 순종하며 그를 용서했습니다. 그리고 만약 요셉이 우리가 창세기의 말씀을 다 읽으셨기 때문에 아시겠지만 요셉이 형들을 복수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불렀다라면 절대 이렇게 하지 않았을 거라는 거죠. 그러나 요셉은 이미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나를 보내신 것이 형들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있었음을 깨닫게 된다라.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할 때 그 사람을 보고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였기 때문에 우리는 용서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은혜 받은 자의 모습은 사랑으로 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창세기 50장 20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랑으로 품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그 사랑으로 품을 수 있는 것은 용서할 수 있었던 원인과도 같지만 바로 많은 사람들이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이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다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미 이 모든 과정들이 형들의 나를 미워해서 내가 이런 어려움을 겪었으니까 당신들도 똑같이 겪어보세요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 모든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이 나를 건져주셨고 나를 도와주셨고 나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요셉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그 모든 상황들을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요셉의 삶 가운데 있어서 참 많이 어려웠지만 요셉이 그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내 상황이 어렵지 않아서 견딜만 해서가 아니라 그 모든 어려운 상황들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순간순간마다 나를 도와주셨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요셉이 이렇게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된 것도 요셉이 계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다 보니까 요셉은 결국 하나님께서 이렇게 많은 백성들을 구원할 수 있는 자리에 올려주셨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누군가를 사랑으로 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삶을 그렇게 바꿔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요셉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두려워하는 형들에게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그들의 조카, 즉 자녀들을 기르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모습은 어떻게 바뀌어져야 되냐라면 세상 사람들과 구별될 수 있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어떻게 저 사람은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저 사람은 저런 상황에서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우리가 능력이 많아서 그런 것도 아니고요. 우리가 뛰어나서 그런 것도 아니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때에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보면서 그렇게 이야기하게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저렇게 다를 수 있을까? 근데 그 구별된 삶을 이전에는 참 많은 영향력을 우리가 끼쳤지만 지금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교회 다닌다고 해서 그렇게 구별되어지느냐, 그러지 못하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도 그런 마음들이 있다라는 거죠. 내가 구별되어지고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더 구별되어져서 많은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의 순간순간의 삶을 보면 그렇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저도 지금 이제 새벽 예배 오면서 그런 마음을 들게 한 경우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제 제가 집에서 나오고 이렇게 시간을 맞춰서 막 오는데 앞에서 차가 너무 천천히 가는 거예요. 왜 이렇게 천천히 가지? 이제 처음에는 급하지 않았는데 시간이 이제 다 됐는데도 너무 급한 거예요. 근데 그 차가 결국 어디로 들어가냐면 교회 주차장으로 <laughs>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절대 앞으로 가지 않습니다. 제가 비상 깜빡이를 켜고 어떻게든 앞으로 가보려고 했는데 안 가시는 거예요. 솔직히 제 마음에도 시간이 늦었는데 왜 이렇게 안 가지? 라는 솔직히 좀 짜증이 올라왔었습니다. 근데 제가 그러면서 문득 깨닫게 된 건 무엇이냐라면 우리는 그 짧은 한순간에도 그런 마음이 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앞에 있는 사람들이 조금 더디게 갈 수 있고요. 좀 우리가 부족해 보일 수 있지만 우리는 사랑으로 품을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 안에 아직 그런 사랑이 부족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입장에서 바라보면 우리의 모습도 그와 같다라는 거죠. 더디어 보이고 느려 보이고 부족해 보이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로 책망하거나 우리를 뭐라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모습조차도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은혜 받은 자들의 모습은 세 번째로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라는, 이것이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데살로니가 전서의 말씀처럼 우리는 항상 기뻐하고 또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단어로만 보면 참 어려운 게 없습니다. 항상 기뻐하고 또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근데 우리의 삶을 이 단어에 맞춰서 적용해 보면 항상 기뻐하려고 하는데 우리의 얼굴에 보면 늘 웃음이 있느냐? 그러지 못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늘 기도해야 되는데 우리가 늘 기도하고 있느냐? 그건 아마 저는 알 수 없지만 우리 스스로가 잘 알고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얼마나 많이 기도하고 있느냐. 그리고 범사에 감사하라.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차가 막혀서 늦었는데도 앞에 가지 않으면 내 마음에 감사가 아니라, 아, 이것도 감사합니다가 아니라 짜증이 올라올 수 있다라는. 근데 우리가 또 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참 기도의 제목들을 많이 보내어 주십니다. 저희 교구가 올해 이제 아픈 분들이 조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참 마음이 많이 낙심도 되었습니다. 올해따라 왜 이렇게 아픈 분들이 많으실까?
저희 기도가 부족해서 그런 것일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근데 한참을 지나고 나서 하나님께서 저한테 위로해 주셨던 마음이 무엇이냐라면, 우리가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였기 때문에 또 하나님께서 그 기도의 제목들을 늘 보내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조차 하지 않으면 하나님 우리에게 그런 중보의 기도의 제목을 주시지 않는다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저희 교구가 이제 지금은 금요구역장 권찰교육이 방학을 해서 모이지 않지만, 이제 늘 모일 때마다 경건회 할 때마다 매주 이제 프린트를 나눠줘서 이제 아픈 분들, 또 이제 결혼을 해야 되는 자녀들을 위해서, 또 군입대 유학생, 그리고 또 이제 태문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리고 직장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늘 이제 기도하는데, 참 보면 그 A4 한 장을 꽉 채워집니다. 심지어는 넘어가려고 할 때도 많이 있고요. 근데 벌써 반년이 지나서 이렇게 뒤돌아보니까 참 감사한 건 무엇이냐면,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또 응답 주시고 또 회복시켜 주시면 이제 한 분이 빠지면 자리가 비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자리를 꼭 또 채워주십니다. 제가 그러면서 깨닫게 된 건 뭐냐면, 기도를 저희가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늘 그러지 못하다 보니까 이제 강제적으로 기도하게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감사한 건 뭐냐면, 그렇게 함께 기도할 때에 어려운 상황들이 오느냐 그것이 아니라 또 감당할 수 있는 은혜들을 주시고 또 그 상황을 또 잘 이겨내게 해주시는 것을 경험하고, 또 저뿐만이 아니라 구역장님들도 함께 그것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가정에 기도의 제목이 많다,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런 어려움이 많이 주십니까가 아니라 내가 그만큼 기도를 많이 하고 있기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더 많은 기도 제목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조차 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별 기도의 제목이 없습니다. 그냥 어려움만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기도하다 보니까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어려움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어려움 상황을 건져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고, 그 상황에서 내가 이겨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내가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다라고 우리는 고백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명성교회에서 참 많은 은혜들을 받았습니다. 저희가 창립 44주년을 이제 맞이하여 지지난주였죠. 우리 7월 첫 주에 창립 기념주일 예배를 드렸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늘 입술로 고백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라면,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많은 은혜들을 주셨다라는 것을 고백해야 합니다. 또한 그 고백이 어디에 있어야 되냐면 우리 가정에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주셔서 우리 가정이 이런 복을 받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앞으로 너희도 하나님을 잘 경외하면 하나님께서 너희의 앞날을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 주실 것이다 라고 우리는 우리 자녀들 가정에도 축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또 그런 은혜의 자리에 또 설 수 있을 때에 늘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또 그 자리에 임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귀한 교회에서 또 믿음 생활을 할 수 있었던 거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저도 우리 명성교회에서 우리 교회가 모교회로 이렇게 자라오면서 경험하게 된 것은 무엇이냐라면 참 우리 교회가 귀하다라는 것. 앞에서 섬기시는 분들의 모습도 마찬가지이고요. 또 한 분 한 분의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섬겼기 때문에 44년 동안 우리 교회의 모든 절기마다 또 행사마다 그리고 모든 예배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임한 줄로 믿습니다. 아마 요 한 주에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일기예보를 보면 낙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계속 비 오는 것밖에 없거든요. 근데 막상 그날을 이제 살아가다 보면 분명 오늘 비 온다고 했는데 또 비가 오지 않는 날들도 많이 있습니다. 분명 주일에 행사가 있는데 비가 온다라고 일기예보가 돼 있었지만 비가 오지 않는 경우들을 저희는 참 많이 경험을 했었습니다. 또 이제 이번 한 주 또 다음 주에도 지금 일기예보를 보면 계속 비가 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냐면 하나님 저희도 은혜 받으러 가야 되는데 왜 불편하게 비를 주십니까가 아니라 하나님 저희의 마음 가운데에 성령의 단비를 부어주시고 또 하나님 허락해 주시면 저희들 은혜 받는데 더 집중할 수 있도록 좋은 날씨를 허락해 달라라고 이제 준비위원들도 그렇게 기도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또 좋은 날씨들을 보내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저희 교구에 장례가 났었는데 그날도 일기예보를 보니까 비가 많이 오는 거였어요. 제가 집례는 아니었기 때문에 이제 전날 가서 위로 예배를 드리고 가서 이제 권사님하고 같이 기도할 때에도 뭘 먼저 기도했냐라면 다음날 이제 발인을 하고 보통 저희가 요즘은 화장을 하잖아요. 근데 선산에 화관을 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날씨가 비가 오면 이게 쉽지 않거든요. 일단 비가 오면 장례를 하는 것 자체도 쉽지 않지만 땅을 파서 묘를 이렇게 봉건을 올리는 것도 쉽지 않은데 참 많이 걱정이 됐었습니다. 근데 참 감사한 건 나중에 그 가정에 이제 어떻게 장례를 잘 마치셨는지를 물어보니까 목사님 딱 감사한 건 이제 하관을 하고 그걸 다 마치고 나니까 이제 비가 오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걸 보면서 참 감사했었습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 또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들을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뒤돌아보면 하루하루의 삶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 주신 은혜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 작은 것에도 감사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왜 하나님은 나에게는 별로 은혜를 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은혜를 많이 받은 분들은 왜 은혜를 많이 받았냐라면 큰 은혜를 받아서 많이 받은 것이 아니라 그 작은 것 하나에도 아, 이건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작은 것 하나에도 내가 오늘 이 새벽에 나올 수 있었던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저에게 이렇게 귀한 교회 만나서 이렇게 오랫동안 믿음 생활 할 수 있었던 것 하나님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다 은혜를 받으셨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프지 않고 사고 나지 않고 오늘 이 새벽에 이 주일 하나님의 귀한 성전에 나온 것은 내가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 주셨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자리를 늘 사모하고 잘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아프지 않고 주의 성전에 늘 거하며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바라보며 우리 주의 성전에서 날마다 은혜 받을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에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그러한 은혜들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지막 기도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영원토록 제가 하나님 전에 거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제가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 입원하여서 하나님 주의 전에 거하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저의 건강을 지켜주세요. 제가 어제도 이제 전화 심방을 하면서 저희 교구의 권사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지금 이제 교통사고로 입원해 계신데, 목사님 제가 한 번도 산상성회를 빠진 적이 없고 1차, 2차를 매번 갔었는데 올해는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어서 마음이 많이 속상하더라. 근데 아마 그렇게 고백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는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것이 편해서 그냥 유튜브만 틀어놓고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늘 아버지의 집을 사모하고 찾아와서 그곳에서 은혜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마음 가운데에도 우리가 하계 산상성회에 꼭 참여해서 하나님 저희들 큰 은혜 받게 하여 달라라고, 저희 가지고 가는 기도의 제목들 꼭 응답하여 달라라고, 오늘 이 새벽에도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대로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